이게 하버에서 빈펄섬까지 넘어가는데 한 15분 정도 걸린다 하더라고요. 이제 화살표대로 내려오면은 이렇게 하버로 내려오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리조트 쪽으로 가야 되다 보니까 버기 타는 데를 좀 찾는데, 아, 지금 욕 나오네 이게. 결국엔 아까 내려왔던 하버 1층 있죠. 거기서 맨 꼭대기 올라가면은 버기 타는 데예요. 무슨 그러니까 평양 시내도 아니고 너무 불친절해요 이거. 이번에 머무를 곳은 빈펄 리조트 앤 스파 나트랑 베이에 위치한 풀 빌라입니다. 예, 전용 수영장이랑 저녁을 이탈리안으로 왔습니다.
와, 유연아, 여기 야경이 좋다. 저 멀리 케이블카가 있어, 유연아.
오케이, 괜찮아? 빈펄 리조트 나트랑 베이에서 둘째 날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저는 아침에 골프백을 메고 옆에 있는 빈펄 나트랑 베이 골프클럽으로 운동을 하러 갑니다. 카트 타고 한 20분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이게 그래도 이 안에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골프장 가는 길인데요. 이렇게 옆에 케이블카 타고 왔던 이 전경도 보이고 이슬 맞으면서 이게 아침바람도 시원하니 좋습니다. 예, 골프장에 들어서서 보니까 와, 이거 코스 관리가 너무 잘 된 것 같은 거예요. 잔디에 뭐 파인 거 하나 없이 깨끗하더라고요. 자, 메인 로비에 들어왔습니다. 클럽하우스는 생각외로 좀 아담했고요. 여기 빈펄 골프라고 여기 프로 샵. 여기도 우리나라 대비해서는 좀 많이 아담하긴 합니다. 근데 있을 건 다 있어요. 이렇게 용품들 팔고 옆엔 바로 레스토랑인데 저는 티타임까지 대략 한 1시간 정도 남아서 이제 물이랑 그리고 약간의 주스로 좀 허기를 달래면서 tee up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결국에는 저 혼자 치게 됐습니다. 아니 뭐 조인 신청할 정도로 부킹 레이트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코스가 쉬운 줄 알았는데 와, 그린이 엄청 어려운 거예요. 경사도 두 개, 세 개가 겹쳐가지고 홀컵 주변에 있고 이렇게 생각외로 코스가 좀 좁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정확하게 쳐야 되다 보니까 드라이버보다는 좀 아이언을 많이 잡았습니다. 티샷 하기 전에 저렇게 사슴들도 들어오고요. 그래도 좀 사슴이 지나간 다음에 저는 티샷을 해서 이제 세컨 샷 치러 왔습니다. 아, 근데 파3, 아, 진짜 더럽게 안 돼요. 혼자 칠수록 엄격하게 해야죠. 18홀 다 치니까 대략 한 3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아, 멀리건 이런 거 없이 한 큐에 다 끝냈습니다.
유털이 잘하네.
빌라 내에 있는 이 수영장 너무 만족스러운 거 있죠. 이렇게 물놀이 자유롭게 하니까 너무 좋았어요.
유연핑이야. 유털아. 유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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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털이.
그리고 간단하게 낮잠 자고 라면 한 사발씩 한 다음에 옆에 있는 또 리조트 내에 위치한 키즈 클럽으로 향했습니다. 아무래도 애들이 있으니까 키즈 클럽 기대가 되더라고요.
그치? 우리 짠챙이.
짠챙이, 아빠 봐봐.
우리 짠챙이.
짠챙이.
유현이.
유현이, 아빠 봐봐요.
아빠? <laughs> 안녕하세요.
키즈 클럽은 영상도 아깝습니다. 할 거 없어요. 애들 데리고 절대 가지 마세요. 와, 정말.
유현 씨 여기 보세요.
뭔가 다 자기적이야. 뭐 인위적이고.
키즈클럽은 포기했고요. 하버 쪽으로 놀러 나왔습니다. 여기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현이가 좋아하면 됐어. 그리고 뭐래더라? 영상이 너무 흔들려요. 내가 무슨 전문가야? 짐벌 가지고 찍게? 핸드폰으로 찍는데. 내가 말하지만 진상은 중국에서 찾을 게 아니고 어딜 찍으라는 거야?
한마트. 가짜일까? 진짜 같은데? 진짜 같은데?
저 사실 라부부 그게 뭔지 모릅니다. 세상 따라가기 힘든 거 있죠, 이거. 그렇게 우리 세 식구 하버 쪽 관광을 좀 마쳤고요. 이제 숙소로 돌아가는 길을 보니까 해가 지고 있더라고요.
오, 보이는 게 많지, 연아.
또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골프 치러 갑니다. 카트가 좀 늦네요, 오늘. 어제는 연습 라운드 개념에서 쳤고요. 오늘은 실제입니다. 이틀 연속 골프 치는 건 너무 눈치 보였는지 2시간 반 만에 골프 치고 바로 왔습니다.
<laughs>
우리 수털이 형아 혼자서 저렇게 수영도 하네.
아이언 옆으로 혼자 걸어가? <laughs> 공 혼자 떠 있어.
이런 말 하면은 저 다시는 골프 못 칠 것 같은데 인간적으로 너무 힘들어요. 좀 커피라도 한 잔 마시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하버 쪽에 둘러보니까 라 비엣 커피라는 좀 우리로 치면은 약간 이디야 커피 느낌 나는, 아니면 퍼센테이지 커피 아시죠? 거기 비슷한 느낌의 카페가 있더라고요. 여기서 좀 쉬어보려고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이현이 밥 먹으러 왔어요.
이번에 저희 예약센터에서 요 나트랑 베이 리조트를 이용하면서 좀 불편을 받은 게 있어가지고요.
와, 유연아, 이제 아침
그 보답 차원에서 저녁 뷔페를 무료로 이용하게 됐습니다. 조식 뷔페와는 다르게 저녁 때는 좀 가짓수가 누들바도 운영이 되고 고기도 많더라고요.
쌀국수 되게 많다, 유연아. 그치? 쌀국수에 해산물도 듬뿍 있다, 이렇게. 유연아, 이렇게 문어구이도 있고, 이건 뭘까? 와, 메뉴가 많다, 유연아. 확실히. 할랄도 있어. 고기가 있어, 이렇게. 감자도 있네, 유연아. 그치? 감자. 소고기 구이도 있고, 저렇게 스테이크도 있다. 그치? 와. 용털 아저씨 여기 있어.
혹시 한국 사람들도 많이 찾는지 한식 메뉴들도 제법 있더라고요. 이렇게 오이지 김치도 있고 고추도 있고요.
연이.
얘도 짠. 네, 짠.
겸사겸사 우리 유연이 천일 기념 파티도 했습니다. 이렇게 리조트 메인 빌딩으로 와보니까 이런 메인 풀장도 있고 이런 식당들도 조명이 좋더라고요. 다음날 아침 메인 풀장 앞에 있는 요 놀이터도 한 바퀴 돌았고요.
이거 미끄럼틀이야, 미끄럼틀.
오늘 아침 같은 경우에 눈치 챙겨서 골프 치러 가지 않고 제 아들놈이랑 같이 놀이터에서 시간을 보내는 경험을 했습니다.
물 빠지는 재미를 알았어, 이번에? 우리 이제 방에 들어가서 짐 챙겨서 이제 mainland로 넘어가자. 수호 형이랑 서아 누나랑 다 같이 또 갈 거야.
3박 4일이라는 시간이 좀 길 줄 알았는데 벌써 요 빈펄섬에 들어온 지 4일째더라고요.
유연이 안녕.
짐 먼저 방에서 빼서 요 본섬으로 보낼 수가 있더라고요.
아, 여기는 식당이랑도 가깝고 메인 로비랑도 가까워서 필요하면 버기를 불러도 되고 필요하면 걸어서 다녀도 되고, 아, 참 좋은 장소에 방배정을 받아가지고 쩌하게 잘 지내다가 이제 가는 날입니다.
역시 떠날 때가 제일 아쉬워요. 조경도 좋았는데.
근데 날이 더우니까 입맛이 확실히 떨어지는 것 같아. 근데 맥주는 맥주대로 먹으니까 당 섭취가 많아서 뱃살은 또 나오고.
근데 4일이라는 시간이 딱 좋긴 한가 봐요. 이게 얼추 좀 사실 지루해지긴 했거든요. 골프 치지 않았으면은 저는 이미 질려가지고 빨리 그냥 나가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덥다 이거. 빨리 에어컨 있는 데로 가야 되는데.
저번 편에서도 언급했지만 딱 요 위치만 오면 정말 빈펄섬 반성해야 됩니다.
아, 이게 버기 타는 데가 너무 헷갈리게 돼 있어. 푯말도 별로 없고. 저기는 이 안에서 일하는 사람들.
버기 타는 곳에 대한 표식이 너무 부족해요. 불친절하고요. 가뜩이나 날도 덥고 습한데 이게 불쾌지수도 높거든요, 여기는.
하버로 갑니다. 유연이 이제 케이블카 타네요.
드디어 유연이는 첫 번째 케이블카 경험입니다.
그치, 여기 넘어올 때 자가지고 다 뭐 아무런 기억이 없는데.
유연아 뒤에 봐봐, 유연아 뒤에.
유연이 뒤에 봐봐, 봐.
근데 안 다쳐요.
유연이 이쪽으로 와, 아니면.
그럼 내리는 스테이션에서
응.
와, 유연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와.
근데 왜 이렇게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좋지. 무서워? 바다가 파란색이야.
무서워요.
바다 안에 다 보인다. 너무 예쁘다.
바다가 반짝반짝이야.
오, 맞아, 바다가 반짝반짝이야.
자, 아빠가 손 잡아줘.
야.
반짝반짝 밑에 좀 봐.
케이블카에 누가 수면가스 넣어놨나요? 또 숙면이십니다. 잠깐 머물 호텔로 이동하려고 택시 탔습니다. 저희는. 좀 쉬어야죠. 오늘 귀국하는 날이고 비행시간까지 대략 한 10시간 남았거든요. 그동안에 잠깐 있을 동네 호텔에 묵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나나 차차. 발차기 보여줘, 발차기. 우와, 발차기.
폐쇄적인 빈펄섬에서 사악한 세탁비 내기보단 이렇게 나와서 세탁을 맡겼습니다. 한 돈 10,000원 들었나?
아, 여기는 또 한식 뷔페도 있네, 이렇게.
아, 저 딤섬집도 괜찮은 것 같지 않아?
딤섬도 좋지.
네. 우리 인력거 탔어요. 이거 봐봐, 봐봐. 재밌어, 유연아? 신기해?
김예현 씨.
이야.
인력거 타고 가는 것도 재밌네. 그러게 말이야.
인력거 타고 나트랑 시내를 천천히 둘러보는 것도 좋은 경험 같습니다. 이렇게 사람 사는 냄새 나는 분위기도 겪을 수 있고요. 맛있는 것도 보이고.
이쪽으로 그냥 건너갈까? 직진해서? 이 왼쪽은 대형 카페인가 봐, 이런 거. 카시아스야. 레알 마드리드의 전설적인 골키퍼 이름 아니야, 카시아스. 아하 카페.
오빠 저 기계 봐봐. 저거 원두 저 섞는 기계.
와, 저거 되게 좀 오래된 것 같아.
이게 나트랑 여행에서 마지막 일정에 이런 데를 보니까 더 한국으로 돌아가는 게 아쉽습니다. 일주일 동안 나트랑 잘 있다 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심야 비행기로 한국으로 가는 비행편들이 몰려있다 보니까 밤 시간대에 과연 출국 소속이 얼마 걸릴까 걱정되더라고요. 돌아갈 때 좀 좌석 여유가 있으면 우리 옆자리나 혹은 좀 주변 자리에 어디 블락을 해줘서 유연히 좀 눕혀서 가고 싶더라고요. 과연 그런 행운이 저희한테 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행운은 역시나 없고요. 비즈니스가 먼저 매진되는 노선이다 보니까 이코노미, 에이, 결과적으로 유연이는 누워서 온 게 맞습니다. 앞으로도 유연이는 어딜 가더라도 누워서 갈 수 있게끔 아빠 엄마가 잘 노력해서 살아보겠습니다. 안녕. 참 여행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이 세상 어딜 가더라도 참 가치 있게 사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트랑도 참 좋은 여행지였습니다. 이거 왜 끼고 있는 거예요, 유연이?
뭐가 보여요? 아저씨 뭐가 보여요? 색깔은 보여요?
울지 마요, 보여. 짠!
아, 시원해.
맛있어요. 유연 더 주세요?
제일.